안녕하세요. 당신의 생각은입니다. 오늘은 결혼한 지 이제 막 일 년 된 새댁의 사연을 가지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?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. 결혼한 지 이제 일 년 된 새댁입니다. 남편이 좋았고 저한테 잘하는 모습이 믿음직스러워서 결혼했습니다. 그런데 좀 살아보니 결혼이 후회됩니다. 평생 함께할 반려자를 두고 이것저것 재고 따지면 안 된다는 건 알지만 사람인지라 그게 잘 안 되네요. 아니면 남편을 그만큼 사랑하지 않는 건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결혼 당시에 저희 친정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 남편 직업이 안정적인 데다 절 많이 아껴주니 아낌없이 서포트 해주셨습니다. 물론 저도 직업이 있고 혼자 밥 벌어먹고 살 정도는 됩니다. 가진 재산도 좀 있고요. 그에 반해 남편은 시댁에서 예물 외엔 도와주신 것도 없고 본인 앞으로 빚도 있었습니다. 빚은 본인이 앞으로 갚아 나갈 거라고 저한테 손 벌리는 일은 없을 거라고 했지만 결혼하면 결국 같이 갚아 나가는 걸 알기에 이 문제로 결혼 준비 과정에서 트러블이 있었습니다. 그치만 당시에 이미 결혼 준비가 한창 진행되었었고 파혼할 용기는 없던 터라 빚 문제는 덮고 결혼했습니다. 게다가 남편 직장 문제 때문에 지금은 일 년째 주말 부부를 하고 있습니다. 향후 일 년은 더 이렇게 지내야 할 것 같네요. 결혼 초반엔 일 년이면 장거리가 끝날 거라고 했었는데 장기전이 되어버렸네요. 저한테 참 잘합니다. 시댁과도 크게 트러블 없고요. 그런데 결혼 이전부터 생긴 돈 문제에 이렇게 오랜 기간 장거리까지 지치고 제 마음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많이 느끼는 요즘입니다. 앞으로 오십 년 더 봐야 하는 남편인데 식은 것 같아요. 결혼한 부부끼리는 상대의 단점, 힘든 부분까지 다 감싸 안고 같이 이겨내야 하는 건데 전 나날이 계산적이어지고 나쁜 생각이 드네요. 손해보는 결혼을 한 것 같고 싱글일 때보다 별로 행복하지도 않고요. 많이 힘듭니다. 도와주세요. 네, 사연 잘 들으셨나요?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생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사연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